안녕 얘들아.
안녕.
야, 요즘 학교 생활도 심심한데 뭐 재밌고 보람찬 활동 없나?
어? 나도 그거 요즘 좀 고민 중이야.
얘들아, 오늘 그거 들었어? 오늘 전학생들 온대.
아, 진짜? 뭐 하는 애들이래?
교무실 지나오다가 우연히 들었는데 뭐 성균관대학교 공식 홍보대사라던데?
공식 홍보대사? 야, 그거 깐진하고 좀 재밌을 것 같은데?
안녕 얘들아.
안녕.
그럼 이제 우리 소개를 할게. 우리는 성균관대학교를 대표하는 얼굴이고에서 전학 온 민혁,
얼굴이고
승원,
먼지야.
와.
너희들이 학교 홍보대사라고 들었는데 학교 홍보대사면 무슨 일을 하는 거야?
우리 알리미는 성균관대학교의 공식 홍보대사이자 입학처, 산하단체야. 1994년 대학 최초로 학생이 학교를 직접 홍보하자는 취지에서 만들어졌어.
이야, 최초구만. 근데 좀 많이 어디서 얼굴이 있다, 너네 낯이?
아, 혹시 우리 학교로 논술을 보러 왔던 학생들이라면 이렇게 황금빛 단복을 입은 사람들을 많이 봤을 텐데 그게 우리 알림이야.
아, 너네가 지금 입고 있는 게 단복이지? 탐나는데 나 한 번만 입게 해주라.
원지야, 재근이한테 빌려줬다간 영원히 못 받을 수도 있어.
아, 재근이는 알림이에 들어오면 입을 수 있을 거야.
어? 근데 너네 뭐 올 때 가져온 거 없어?
입학 신청서 있지?
어, 빨리 가지고 와.
오, 알리미. 근데 너네는 장점을 되게 특이하게 써왔네? 애교심, 스피치, 열정? 이게 뭐야? 좀 더 자세하게 설명 좀 해줘봐.
아, 우리는 알리미 중에서도 특기가 있다고 해서 특기생으로 전학 오게 되었어. 우선 나는 우리 학교를 너무너무 사랑하고 애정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우리 홍보대사의 정말 중요한 자질 중 하나인 애교심, 애교심 특기생이야.
야, 애교심이 얼마나 많으면 애교심을 특기로 쓰냐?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여줘봐.
아유, 나는 이렇게 폰 대사도 이렇게 우리 학교 로고가 그려져 있고 여기 마스크까지 우리 학교 로고가 그려져 있다고.
오.
야, 형 원지는 거의 그냥 우리 학교랑 연애하는 것 같다, 야.
그리고 나는 지금도 너희가 느끼고 있을 것 같은데 홍보대사에게 꼭 필요한 자질 중 하나인 스피치 특기생으로 전학을 왔어.
스피치? 좀 궁금한데 알리미에서 하는 스피치 뭐 하나 보여줘봐.
그러면 내가 생각하기에 우리 학교에서 가장 멋진 건물인 기도를 설명하는 스피치를 한번 해볼게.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살펴볼 건물은 우리 자연과학 캠퍼스의 자랑이라고 할 수 있는 삼성학술정보관입니다.
첫째, 둘째.
그럼 여기까지 삼성학술정보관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 스피치 좀 하네. 스피치 특기생 인정.
근데 저쪽 끝에 있는 너는 왜 말이 없어? 말 좀 해봐.
그 너네가 말하는데 약간 좀 끼어들기 힘들더라. 이제 내 소개를 그럼 할게.
그래, 해봐.
가자! 안녕! 난 열정 특기생이야. 스피치 실력이 조금 좋지 않아도 알리미에 들어오게 된다면 어느샌가 너네들의 스피치 실력이 향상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난 누구든지 그냥 알리미라는 단체 자체에 관심을 갖고 열정적으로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어.
오, 열정 충만 인정. Welcome to our school.
얘들아, 얘들아, 집중! 우리 지금부터 알리미 팀을 맞춰봐 코너 시작해볼게. 우선 우리 알리미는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하기 위해서 총 3개의 팀을 가지고 활동을 하고 있어. 자, 여기서 문제. 내가 속해 있는 팀의 이름은 무엇일까? 너네 표정을 보니까 조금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약간의 힌트를 주자면, 우리 팀은 대학생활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알리미 MT와 같은 행사를 기획하고 준비해. 한번 맞춰볼래?
어, 정답.
응, 정답.
창의기획팀?
창의 기획팀? 땡.
어머나.
기획까진 맞아. 그런데 기획 뒤에 두 글자가 더 있어. 이 두 글자는 내가 생각하기에 단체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알겠다, 알겠다. 창의, 아, 기획협동?
협까진 맞았어. 한 번만 더 맞춰볼래?
아, 협력이네, 협력.
맞았어. 정답이야. 나는 기획협력팀에 속해 있어. 그럼 간단하게 우리 팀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소개해 줄게. 우리 기획협력팀은 알리미의 밤, 1일 오프, 홈커밍데이, 알리미 MT와 같은 행사를 기획하고 있어. 또 대외적으로는 서연고 홍보대사와 교류를 하는데 주도적인 역할을 하고 있지.
이제 내 차례지? 우리 팀 이름도 되게 궁금해할 텐데 나는 그냥 바로 말을 할게. 나는 투어팀에 속해 있어. 우리 투어팀에서는 학생들한테 우리 성균관대학교 캠퍼스를 투어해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게 뭘까?
정답! 명륜은 경사가 높으니까 등산?
오.
오, 괜찮아.
아, 창의적이긴 한데 등산은 아니야.
Campus trip?
그것도 발음은 좋았는데 정답이 아니야. 정답은 캠퍼스 투어라고 하고, 여기에 더해서 우리 팀이 어떤 일을 하는지 짧게 소개를 해줄게. 방금 너네가 맞췄던 그 캠퍼스 투어를 합해서 우리는 3대 투어를 담당하고 있어. 그 3대 투어에는 전국 투어, 오픈 캠퍼스 투어, 방금 설명했던 캠퍼스 투어 이렇게 있지. 그리고 고등학생들에게 설명해주는 입시 설명회도 우리가 담당하고 있어.
아, 드디어 우리 미디어팀 차례다. 나는 미디어팀에 소속되어 있어. 우리 미디어팀이 하는 일 중에서 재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을 보기 쉬운 형식으로 이미지와 함께 SNS에 업로드하는 게 있는데 이게 뭘까?
Easy, I got this. 정답. Image News?
땡! 아, 조금만 더 신중하게 고민해줘봐. 힌트를 주자면 카로 시작해.
어, 정답. 카드뉴스?
오, 맞아. 카드뉴스 정답이야. 우리 미디어 팀에서는 알리미 공식 SNS를 관리하고 있는데 업로드되는 모든 컨텐츠들을 디자인하고 기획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 또한 알리미들의 명함, 명찰 등 미디어 컨텐츠가 사용되는 모든 분야를 담당하고 있다고.
오. 야야, 근데 얘기 들으니까 너네 멋있긴 한데 너무 바쁜 것 같은데? 뭐 다른 활동하는데 방해되는 건 없어?
아, 물론 한가하진 않지. 하지만 우리 알리미 업무는 선택참 그리고 필참으로 나누어져 있고 시험 기간 2주 전부터는 활동을 하지 않아. 그리고 뭐 나는 거기에 댄스 동아리까지도 하고 있는걸?
그럼 혹시 공부에 방해가 되는 경우는 없어?
나는 공부와 알리미 활동을 같이 잘 병행해서 4.4라는 높은 학점을 받았어. 그러니까 공부에 방해되진 않을까 하는 걱정은 잠시 넣어둬도 될 것 같아.
또 궁금한 게 있는데 학교 홍보대사면 약간 외향적인 학생들, 말 잘하는 애들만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아니야, 전혀 그렇지 않아. 우리 알리미들 중에서도 MBTI가 I로 시작하는 학생들도 되게 많고, 아까 나만 봐도 막 대화에 잘 끼어들지 못하고 그랬잖아. 그런 것처럼 무조건 외향적인 학생들만 있고 그런 건 아니야.
야, 너네랑 얘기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벌써 완전 친해진 것 같다, 그치?
맞지, 맞지.
야, 그래서 그런데 뭐 다른 알림이 없어? 아, 좀 소개 좀 해줘봐.
당연히 있지. 안 그래도 우리가 이제 또 새로운 29기 알리미들을 뽑을 예정인데 다음에 올 때는 29기 알리미들 같이 데리고 와볼게.
그러면 앞으로 들어올 29기 알리미들에게도 많은 관심 부탁해!
부탁해.